n에 일 대입하면 얘는 이 곱하기 x고 얘는 그냥 이가 남지.
네.
이렇게 되면 x에 영 대입했을 때 둘 다 영 되니까 뭐랑 뭐만 남아?
일하고 이.
일, 이만 남아. 그럼 같아 안 같아? 안 같다고. 야, 미분계수가 일치하지 않는다니까?
네.
그럼 얘네가 같으려면, 에, 저기 뭐야, x에 영을 대입해서 같으려면 이 n 빼기 일이 뭐보다는 커야 돼? 영보다는 커야 된다고. 즉 몇 이상이어야 돼? 일 이상이어야 된다니까? 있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n은 몇 이상이야? 이 이상. 그래서 최소값이 몇이라고? 이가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네.
네?
네.
알겠냐? 오 분만 쉬었다가 지금 니들한테 필수예제 다시 풀기 시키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, 그지 않아요? 의미 없지 않나? 의미 없을 것 같아. 그래서 니들도 쟤네랑 똑같이 일단 숙제는 육십삼에서 칠십 쪽까지만 하시고요. 오케이? 육십삼에서 칠십을 숙제로 하시고 쉬었다가 교과서를 먼저 싹 풀겠습니다. 알겠어요? 오케이?
이.
음, 제가 쉬었다가 하죠.